안녕하십니까, 차트맨입니다. 오늘 봐볼 내용은 지피에서 에프씨이브이를 백 대를 주문했다는 내용인데요. 이번에는 미국 주문과는 다르게 유럽 주문이기 때문에 조금 어, 중요한 계약인 것 같습니다. 일단 지피라는 그룹을 보면요. 어, 독일의 회사이고 어, 분야는 통합에너지 공급업체입니다. 그래서 풍력과 태양열 그리고 녹색 수소와 열 에너지를 생산하고 판매를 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수소 이동성 프로젝트 이팜에서 이천이십이 년 독일 모빌리티상을 수상을 한 경력이 있습니다. 니콜라와 이베코는 백 대의 주문 의향서를 발표를 했는데, 독일에 기반을 둔 통합에너지 솔루션을 위한 시스템 제공업체 지피는 어, 이제 니콜라 트레 에프씨이브이 유럽 육 곱하기 이 변형 모델의 니콜라 트레 에프씨이브이는 어, 독일 울름에 조성된 공장에서 니콜라와 이베코 그룹이 합작으로 제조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니콜라 트레 에프씨이브이 유럽 육 곱하기 이 변형 모델이라 하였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미국 모델과 다르게 어, 육 곱하기 이로 나옵니다. 그래서 유럽형 모델이 미국형과는 좀 다르다는 거를 여기서 알려주고 있고요. 어, 니콜라 트레 에프씨이브이는 초기 백 대 중 삼십 대만 이천이십사 년 안에 지피에 공급이 될 거고요. 이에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에 나머지 칠십 대가 인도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 이 년에 걸쳐서 백 대를 납품을 할 거고, 지피는 이베코 그룹의 전기 트럭 렌털 모델인 게이트를 통해서 이 에이에스를 추후에 유지보수 시스템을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피그룹은 백 대의 니콜라 트럭을 운송 및 물류 부분의 고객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할 것이고요. 이 언급은 지피의 케이에스엔아이 자금 지원 신청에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이 케이에스엔아이 자금 지원 신청이란 게 독일의 친환경 차량 지원 프로그램이라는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국가 보조금, 차 사는 사람들에게 칠백만 원을 주는 이런 혜택 시스템입니다. 어, 그래서 이를 이용해서 좀 혜택 부담을 지피가 덜 걸로 예상이 되고요. 어, 또한 이천이십육 년부터 지피와 이베코 그룹은 유럽 고객들에게 추가적인 에프씨이브이를 판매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백 대를 일단 납품을 해보고 그 추후에 괜찮으면은 더 추가적으로 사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피는 수소충전소 네트워크에서 백 퍼센트 녹색 수소를 제공을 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각 기업마다 씨이오가 말을 했는데요. 지피의 이번 주문은 니콜라 트레 에프씨이브이가 다른 오이엠보다 몇 년 앞서서 배출 제로로 전환하는 독일의 상업 고객을 어떻게 더 지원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이며, 이는 운송 부문의 탈탄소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나온 다른 오이엠은 뭐 하이존 모터스 이런 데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업체에 비해서 몇 년 더 앞서서 이 유럽 시장에 내세운다라는 거를 강점으로 어, 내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피의 전무이사가 이렇게 말했는데요. 모두를 위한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 이것이 우리를 움직이는 것이다. 니콜라와 이베코와 함께 우리는 고객들에게 녹색 수소의 생산 및 구매부터 수소 충전소, 연료전지 트럭 및 그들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기후 중립적인 중장비 운송을 위한 모든 구성 요소를 단일 소스에서 제공을 합니다. 이는 배출가스가 없는 화물 운송에 쉽게 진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니콜라와 함께 합작해서 생산을 하는 이베코 그룹의 금융서비스 사장은 지피 선택에 매우 만족하며 이번 합의로 혁신적인 게이트 렌탈 모델 덕분에 독일 고객에게 수소 이동성을 제공하고 도로 화물 운송의 탈탄소화를 진전시킬 것이라고 논평했다. 게이트는 배터리 및 수소 연료전지 전기 상용차 고객의 요구를 모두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초기에는 이베코 및 니콜라 브랜드를 모두 제공을 한다. 이번 계약은 고객들이 미래의 추진력에 접근할 수 있도록 사용당 요금제를 기반으로 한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다 요약을 해보자면 주문 수량은 총 백 대이고요. 이천이십사 년엔 삼십 대를 납품을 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칠십 대, 그리고 이십육 년 추후에는 더 많이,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알파로 두겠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납품이 이어질 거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고요. 니콜라는 유럽에서 차량을 제공을 하는 업체로 들어가고, 지피는 차량을 판매하고 수소 인프라를 설치를 하고 서비스까지 하는 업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피를 중심으로 해서 유럽을 이끌어 갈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베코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와 추 서비스를 통해서 어, 이렇게 이 세 업체가 유럽 시장에서는 이끌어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트맨이었습니다.